같은데 종이 비행기 다 접으셨죠? 네. 네, 자, 거기다가 이제 뭐 질문에 이렇게 다 답변을 하셨을 텐데, 자, 오늘 그것을 이제 저를 다 맞히세요. 이제 던지셔서 저를 향해서, 예, 이 피아노는, 피아노를 향해서 던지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제가 울 거예요. 그러니까, 그, 네, 절대 피아노는 던지지 마시고 저를 향해, 저를 겨냥하셔서, 예, 저를 표적으로 삼으시고, 예, 던지세요. 하나, 둘, 셋. 네, 아니, 아직도 던지시는 분이 계세요? 예, 네, 좀 맞추셔서 던지시지. 자, <laughs> 네, 아, 알았어요. 자, 자, 네. 자, 뭘, 이거는 뭐죠? <laughs> 네. 예, 어, 학이네요. 예. 제가 피아노로 던지신 분은 누구신가요? 예. 자, 음, 학, 좋죠. 헉? <laughs> 네, 죄송해요. 예, 제가 좀 썰렁해서. 아, 재밌어요. 이런, 이런 유머가, 예. 아, 진짜로요? 계속해야지. 학? <laughs> 네. 자, 네, 죄송해요. 자, 제가 여기 던지신 것 중에서 이건 여기다 놔두고, 네, 이건 탈락이에요. 한마디로, <laughs> 네, 떨어졌고요. 그리고, 자, 여기 있는 그 종이 비행기 중에서 제가 하나를 집어서, 예, 하나를 집어서 제가 어, 읽어드릴게요. 아, 일어서기 싫었는데. 네, 안 밟았어요. 네. <laughs> 어우, 미안. <laughs> 자, 아, 자, 어떤 거를, 어우, 예. 네. 아, 참. 좋네요. 혹시 뭐, aerodynamic 뭐 이런 거 공부하신 건 아니죠? Aerodynamic해요. 굉장히. 바람을 이렇게 샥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. 자, 이걸 읽어드릴게요. 누구 거예요? 아, 저분 거예요? 아이, 남자분 거구나. <laughs> 잠깐만. 네, 자, 아, 요거, 오케이. 자, 다 읽을 거예요. 걱정하지 마세요. 다 걱정하지, 다 읽, 읽을 거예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아, 울지 마세요. 아, 아, 걱정하지 마세요. 자, 이따가 다 읽을 거예요. 아니, 알았어요. <laughs> 거의, 거의 부채 수준이네요. 자, 이천사 년 수능 시험을 끝낸 지금 가장 하고 싶은 일은 그동안 못해본 공연 관람, 시사회 다녀오기, 오랫동안 보지 못한 친구들 만나기. 이 정도. 점. <laughs> 네. 오늘 뭐 재밌으셨어요? 네, 감사합니다. 크리스마스에 이루고 싶은 소원은 어머니랑 여자친구처럼 데이트하고 돌아다니기. 오, 와, 멋있다. 박수. 네.
와, 좋아요. 정말 나이가 이렇게 들면 어머니도 굉장히 외로워하세요. 특히 아들 있으신 분들은 어머니가 이렇게 약간 뭐 여자친구 있고 막 이러면 약간 소외당하는 그런 느낌이 드세요. 그러니까 혹시 어머니와 나중에 여자친구가 생기더라도 어머니랑 꼭 같이 다니고요. 뭐 영화를 볼 때도 꼭 어머니랑 같이 보고, 예, 그럼 어머, 그럼 여자친구가 떠날 거예요. 그러니까 <laughs> 그러지 말고요. 예. 어, 어머니랑 데이트하고 싶으면 단둘이 하고 여자친구랑 데이트하고 싶으면 단둘이. 그래서 가끔가다 뭐, 예, 이제 집에 초대해서 뭐 밥도 먹고 그러다 결혼하고 뭐, 그 이제 예, 이거 이따가 제가 가져갈게요. 아, 네. 낙엽처럼. <laughs> 네. 어, <laughs> 네. 자, 아, 이 학도 굉장히 궁금해요. 나중에 읽을 테니까 여기다 놔두고. 아, 솔직히 말해서 공연을 요새 굉장히 많이 해요. 왜냐하면 그만큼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많은 분들께 연주를 해드리고 싶고, 그리고 제가 솔직히 바라는 건 더 많아요. 여러분들께 바라는 거는, 어, 여러분들이 제 음악을 직접 연주를 하셨, 하실 수 있다면, 어, 좋아하는 사람을 위해서 연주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게 가장 제 첫 번째 목표였었어요. 지금도 그런 것 같고, 많은 분들이 제 연주, 제 곡을 연주하실 수 있으시죠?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저보다 연주 잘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, 아마. 그죠? 네, 아이, 하실 수 있어요. 네, 저는 피아니스트가 아니에요. 저는 작곡을 전공했고요. 저는 피아니스트가 될 거라는 꿈을 정말 일찍 접었었어요. 한 열두 살, 열세 살쯤에. 네, 왜냐면 정말 저는 성도 작고 연주할 수 있는 곡도 굉장히 적고요. 그래서 그때 생각했던 게, 그래, 내가 직접 곡을 쓰고 내가 연주를 하자. 음, 그러면 그게 나만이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닐까. 그래서 여러분들도 분명히 여러분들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. 여러분들만이 할 수 있는 것.